송산마도 아이씨까지 십 분 이내면 충분한 좋은 위치. 국도변에 위치한 대형공장 매물. 내려가서 살펴볼까요? 진입로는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전체 부지 이천백칠십오 평, 이동공장 삼백이십삼 평, 뒤편의 일동 공장은 삼백팔십팔 평입니다. 오십 톤 중량이 외부 크레인의 모습이 정말 웅장합니다. 층고는 무려 십팔 미터, 처마 기준 십오 미터가 넘어 보입니다. 공장 규모답게 전력도 이백오십 킬로와트가 들어오네요. 공장동마다 호이스트가 있는데요. 전체 네 대가 설치 중입니다.
공창토.
사무동입니다. 건평은 백구 평, 오 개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밑에서 바라보다 목이 꺾일 지경입니다. 더 보실만한 부분이 꽤나 많은데요. 저와 함께 방문해서 보시면 어떠실까요? 화성공장에 대한 모든 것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.